네, 안녕하세요. BJ입니다. 자, 여기 오늘 특급 게스트 BJ 현빈. 자, 오늘 모셔보겠습니다. 그 연예인 현빈 아니고요. 이성, 성이 붙은 이현빈입니다. 오늘은 BJ 민석의 생일, 저번에 BJ 민석의 생일이라서 지금 BJ 민석이 화장실에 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몰카, 생일 몰카를 한번 저희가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민석이, 자, 이제 카메라 숨겨보겠습니다.
야, 니네 뭐하냐, 거기서? 야, 니네 뭐하냐?
아니야, 야.
야, 니네 뭐해?
아니야, 아니야. 야, 근데 너 어디 갈 거야, 이제?
이제 어디 갈 거야? 몰라, 니네 내 핸드폰 어디다 있냐?
일단 앉아봐, 일단 앉아봐. 앉아봐.
아니, 야, 왜 앉아? 어디다 있냐고, 빨리.
아니, 학원 몇 시에 갔자?
학원 3시 40분 늦었다고.
아니, 핸드폰?
응.
저기 버렸어.
야!
찾아와.
야!
찾아와. 찾아오라고. 찾아와.
아, 진짜.
야, 현빈, 야, 현빈 와봐. 지금 던졌지?
어디 있는데?
던졌지?
응. 봐봐! 아, 밑에 있네, 밑에 있네, 밑에 있어. 야! 아, 진짜 니네 뭐하냐고.
아, 뭐. 우리 잘못 없어.
맞아, 핸드폰에 자기 발로 뛰어갔는데.
맞아, 핸드폰에 발 달려가지고.
진짜, 진짜 뭐 하는 거야, 니네?
아, 진짜.
뭐가 이상하다 했어.
아니, 우리 이상하지 않아.
아, 이상하잖아.
아, 저기 핸드폰도 있잖아.
어디? 진짜 어디 있는데?
아, 진짜. 야, 공주이다. 어? 그 네가 앉아있는 게 공주이다.
아니! 아니!
아, 일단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야, 여기서
우리는 일단 거기 던졌어.
어.
던졌거든?
어, 니네가 물어내야 돼.
왜?
아, 왜? 니네가 던졌습니다.
싫은데?
진짜.
저기.
근데 우리가 아니, 떨어진 게 아니야.
아, 진짜 어디?
우리가 저기 문 열고 저기 들어가서 놔뒀어. 근데 비밀번호를 까먹었어.
몰라, 우리 비밀번호.
진짜 어디 있어?
아, 기다려봐. 우리 찾아올게, 찾아올게.
찾아올게. 찾아올게.
아, 찾아올게, 우리 찾아올게.
응, 헐. 무슨 거야?
네, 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BJ
민석이 축하한다.
이거 뭐야? 아, 우리 이거 네가 알려.
생일인 건 어떻게 알았어? 잠깐 조용히 해.
저번에. 그리고 다 몰카 여기. 핸드폰 여기 있어.
자, 조용히 조용히.